어, 제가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이 성경의 스토리에 나를 적시고 성경이 나를 해석하고 성경의 이야기가 나의 현실을 분석한다는 이 표현이 이 너무 조심스럽고 관념적인 표현일 수 있겠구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너무 문학소년이 되어서 여러분에게 말씀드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내일 이 두 시간 동안 이 조금 직설적이고 노골적인 표현으로 조금 현실 언어로 바꾸어서 한번 말씀드려 보려고 하는데요. 이 부디 오해 없이 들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내 자신을 성경의 스토리에 적신다는 이 표현은 이 쉽게 말하면 우리가 영화나 드라마를 보게 될 때 그 작품의 세계에 몰입하게 되는 것과 같습니다. 예, 우리 영화나 드라마를 볼 때 마치 내가 주인공이 된 것처럼 주인공과 함께 조마조마하기도 하고 콩닥콩닥하기도 하면서 그 작품을 즐깁니다. 여러분, 성경도 이렇게 읽는 겁니다. 저는 어제 성경을 읽을 때 가장 중요한 원칙 중에 하나가 지금의 나의 상황을 성경의 스토리로 가지고 들어가지 마시라, 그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자, 여러분, 어떤 사람도 내가 좋아하는 영화나 드라마를 볼 때 나의 현실의 문제를 가지고 들어가서 그 작품을 보지 않습니다. 오히려 잠시나마 이 지독한 현실의 문제를 잊기 위해서 그 영화와 드라마를 보죠. 여러분, 성경 역시 그렇게 봐야 합니다. 성경의 대부분은 이야기 구조로 쓰여져 있습니다. 성경은 시작부터 하나님과 아담의 이야기, 하나님과 가인의 이야기, 하나님과 노아의 이야기, 이런 식으로 이야기가 중심이 되어서 진행됩니다. 이야기로 읽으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렇게 이야기로 읽으면서 창조주인 하나님과 피조물인 인간 사이에 있게 되는 사랑과 애증, 갈등과 화해, 이런 것들에 몰입하게끔 쓰여져 있습니다. 이렇게 몰입하게 되면 좋은 것이 무엇이냐면은 굳이 다른 설명이나 뭐 추가적인 해석 이런 거 필요 없이 그 이야기 속에 들어가면서 그 세계의 가치관을 습득하게 되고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도 거부감 없이 받아들일 수 있게 되기 때문입니다. 어, 그래서 간혹 이 영화나 드라마를 볼 때 특별히 국민 드라마에 이런 현상들이 많이 일어나는데, 이 국민 드라마에서 악역을 맡은 배우들 있죠. 이분들이 현실 안에서 실제적으로 지나가는 아주머니들 그리고 할머니들한테 욕을 먹는다, 이런 이야기들 여러분 들으셨을 텐데요. 이것이 바로 그 이야기가 가지고 있는 힘입니다. 그 드라마가 가지고 있는 세계관과 가치관이 이 현실 속으로 투영되어져 버리는 것이죠.
그래서 그 사람이 그냥 배우라는 걸 아는데 그냥 미운 겁니다. 이렇게 되는 것이 성경이 가지고 있는 이야기 구조가 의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요 여러분, 그렇게 쓰여진 책을 지금 나에게 닥친 문제를 해결하려는 용도로 읽게 된다면 마치 교양서적이나 자기계발서로 읽도록 유도하고 있다면 그것이 올바른 가이드라고는 얘기할 수 없겠죠. 그런데 안타깝게도 지금의 교회가 그렇게 유도해 오고 있다는 겁니다. 그중 잘못 알려진 큐티, 이것이 한몫하고 있고요. 교회에서 사용하고 있는 이 큐티 노트의 형식만 봐도 알 수 있습니다. 오늘의 말씀이 무엇이냐? 또 그 말씀을 조각조각 내서 오늘 너의 마음에 특별히 다가온 말씀이 무엇이냐? 그걸 또 어떻게 삶에 적용할 거냐? 이 말씀을 우리는 어떻게 기도할 것이냐? 기도 제목을 써놓아라. 여러분, 이런 식으로 성경을 읽는다면은 성경의 스토리에 몰입이 되기는커녕 매일매일 해치워야 할 숙제처럼 느껴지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영화를 볼 때 그리고 드라마를 볼 때 그 이야기가 한창 진행되고 있는데 그 결정적인 순간에 딱 끊고, 자, 여기에서 어떤 대목이 마음에 와닿았습니까? 그걸 어떻게 삶에 적용할 것입니까? 이렇게 얘기한다면 벌써 짜증이 확 밀려오시죠. 이것이 아무리 흥미진진한 이야기라도 보고 싶지 않습니다. 여러분, 성경 읽기가 지금 이러한 상황에 처해 있다는 것이죠. 제가 여러분께 자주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성경 정말 재밌다고요. 쉬운 언어로 쓰여져 있는 성경은 정말 재밌습니다. 그러니까 읽으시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말씀드리면 꼭 이렇게 질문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목사님, 그러면 하루에 몇 장씩 읽는 게 좋겠습니까? 네, 이러한 질문 말이죠. 저는 이러한 질문이 나오는 상황이 너무나도 안타깝다는 겁니다. 벌써 몇 장씩이라는 이 말이 성경책을 하나의 이야기로 보고 있지 않다는 뜻이죠. 이거는 그런 질문을 한 사람의 잘못이 아닙니다. 그런 질문을 하게끔 만든 교회의 잘못입니다. 여러분, 영화나 드라마를 볼 때 하루에 몇 회까지 봐야겠습니까? 몇 분까지 봐야겠습니까? 이렇게 묻지 않죠. 오히려 그런 경우에는 야, 적당히 보고 이제 숙제해야지, 적당히 보고 자, 이렇게 말하는 게 정상이죠. 이걸 책으로 말한다면 책갈피 하나 딱 주고서 적당히 읽고 책갈피 끼고 내일 보자, 이렇게 말해야 되겠죠. 교회는 성경을 그런 식으로 알려줬어야 합니다. 하지만 교회의 역사를 보면 오히려 그와는 반대의 길로 갔습니다. 성경을 어려운 책으로 인식하게 하고 아무나 읽고 해석해서는 안 되는 책이라고 말하고, 그래서 성경의 이야기 속에 빠지기보다는 몸과 교훈과 가르침을 보물찾기 하듯이 찾아내야 하는 그런 책으로 인식하게 만들어 온 그들이 바로 하나님을 대변한다는 예수님의 몸이라는 이 교회가 지금까지 해온 일입니다.
저는 지금 이 교회 모습을 보면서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여러분, 사탄이 존재한다면, 그리고 그 사탄이 어떻게든 하나님과 우리 인간을 분리시키려고 애를 쓰고 있다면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 바로 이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우리들이 못 읽게 하는 것이겠구나 라고 말이죠. 그런데 이것을 못 읽게 하기 위해서 뭐 성경을 읽으면 감옥에 보낼 거라고, 성경을 찾아서 태워버리고 뿔 달고 삼지창 들고 나와서 너 이거 읽으면 죽일 거다 겁박하고, 여러분 이런 방법이 효과적일까요? 아니죠. 오히려 이 사람이라는, 우리 인간이라는 존재는 이렇게 못하게 자꾸만 막으면 더 하고 싶은 겁니다. 오히려 목숨까지 걸고 하려고 할 겁니다. 그런데 이걸 안 하게 할 수 있는 가장 쉽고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면 됩니다. 야, 이거 너무 위험하고 어려운 책이니까 이거 일단 안 해도 돼. 내가 듣기 좋게 설명해 줄게. 그리고 더 중요한 게 있는데, 하나님께 거룩하게 예배드리는 게 더 중요해. 심지어 그렇게 예배드릴 때 그 어려운 성경 말씀도 안전하고 쉽게 해석해 준다고. 얼마나 좋아. 그런데도 혹시 너무나도 읽고 싶으면은 내가 가르쳐준 방법대로만 읽어야 돼. 안 그러면 큰일 나. 왜냐면 이거는 거룩한 책이거든. 여러분 괜찮죠? 이 방법, 뿔 달고 나와서 겁박하는 방법보다 훨씬 효과적입니다. 요 정도 하면 정말 안 읽겠죠. 그런데 여러분, 여러분이 실제로 성경을 펴서 성경을 읽다가 보면은, 그리고 교회사를 공부하다 보면은 진짜로 이 예수님 당시의 사두개인 바리새인들이 이렇게 말해왔고요. 중세시대 카톨릭 사제들이 이렇게 말했었고, 그리고 지금 목사들이 이렇게 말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런 논리에 반해서 싸워오던 예언자들, 예수님, 그리고 사도들, 그리고 몇몇 소수의 사제들과 목사들이 여러분 어떻게 되었는지 사실 여러분들도 잘 알고 계십니다. 사탄이 존재한다면 누가 사탄일지 우리는 생각해 봐야 합니다. 그런데 사실 그 생각도 별로 할 필요가 없는 것이, 성경의 스토리 안에 빠져들어가 보시면 정말 사탄이 누구인지 너무나도 쉽게 구별해낼 수 있습니다. 성경 스토리 안에 다 들어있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러니 사탄이 가장 곤란한 것이 자신의 정체가 드러나는 것이겠죠. 그래서 성경을 못 읽게 하고 자신의 정체가 드러날 만한 구절들을 성도들과 격리시키거나 난해한 구절들로 만들어 버리는 겁니다. 여러분, 이런 것이야말로 진짜 영적 전투입니다. 성경을 읽게 하느냐, 읽지 못하게 하느냐라는 것이 말이죠.